안녕하세요. 오늘의 포토의 아나운서 박소희입니다.
김효정입니다.
효정 씨, 요즘 날이 참 덥습니다.
네.
며칠째 습하고 더운 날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.
네, 저도 그래서 어제 잠을 설쳤는데요. 요즘은 낮에는 더위 때문에 그리고 밤에는 모기 때문에 잠 못 이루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. 그런데 모기 주의보가 발령이 됐다고요?
네, 그렇습니다. 일본 뇌염을 유발하는 모기의 수가 늘어나면서 일본 뇌염 경보가 또 발령이 됐습니다.
네.
이 경보는요, 질병관리본부가 전국 38개 지역에서 진행하는 일본 뇌염 유행 예측 사업이라는 게 있는데, 이 사업에서 일본 뇌염 매개의 모기죠.
네.
빨간 작은 집 모기가 500마리 이상 채집이 되고 전체 채집 모기의 50% 이상일 때 발령이 된다고 합니다.
네, 빨간 작은 집 모기라 이름이 정말 특이합니다. 그런데 이 일본 뇌염은 아무래도 어린이들이 걸리기가 쉬울 것 같은데요.
네, 맞습니다.
네, 예방 접종의 연령은 어떻게 되나요?
네, 질병관리본부에 따르면 이 예방접종 대상은 생후 12개월에서 만 12세까지의 아동이라고 합니다. 표준 일정에 맞춰서 접종을 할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.
네.
사실 이 모기에 물린 사람의 95%는 증상이 없다고 합니다. 하지만 면역력이 약한 어른분들은 또 주의를 하셔야겠죠.
네, 그렇죠. 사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모기에 물릴 수가 또 있잖아요.
그렇죠.
네, 그런데 뇌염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증상이 어떤가요?
네, 뇌염으로 진행이 된다면 우선은 두통과 또 고열을 느낄 수가 있고요. 심각하면 혼수, 의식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.
네, 그렇다면 이거는 약간 관계는 없는 이야기 같은데 모기 물린 곳을 심하게 긁는 것도 좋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가 흔히 모기에 물리면 흔히 그 부위를 긁거나 십자가 모양을 만들어서 손톱으로 꾹꾹 누르죠.
네.
제 주변에는 또 침을 바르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
우물 정자도 있습니다.
네, <laughs> 맞습니다. 그런데 이게 너무 세게 하다 보면은 봉와직염으로 불리는 연조직염이라는 것에 걸릴 확률이 높은 것으로 이제 나타났죠.
네, 봉와직염과 연조직염은 저도 많이 들어봤는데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립니다.
네. 네, 이 진피와 피하 지방 조직에 나타나는 급성 세균 감염증의 하나입니다. 세균이 침범한 부위에 홍반, 열감, 부종, 통증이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. 네, 십자가 모양을 만들기보다는 약을 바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침도 마찬가지인데요. 침이 알칼리 성분이기 때문에 이 독을 중화하는 역할을 하긴 하지만 그 효과가 굉장히 미미하다고 합니다.
네, 8월부터 10월까지는 모기의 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기인데요. 아무래도 예방이 최우선이겠죠. 가정에서는 방충망을 사용하고 야외에서는 긴 소매나 긴 바지를 착용하는 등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.